오늘은 악에 대한 이야기, 곧 나쁜 것을 행하는 인간만의 특성이 집중 거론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지혜로운 인간이 꽃보다 더 아름다운 우리가 어찌하여 악의 눈을 뜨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이 논지를 들여다보고 있노라면 성경은 인간이 오히려 악을 행할 줄 아는 존재임을 밝힘으로써 그가 얼마나 놀라운 존재인지를 다시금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존재가 세상이 아닌 신으로부터 기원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분은 아담과 하와에게 자유이용권을 주시면서 마음대로 에덴 동산 놀이기구를 타라고 하셨습니다. 허구 헛날 이것 타고 저것 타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감각을 지닌 자, 곧 싫증을 내는 자 아니겠습니까? 니체의 통찰처럼 채워도 채워도 만족할 수 없는 자이고 파스칼의 명언처럼 오직 자신의 기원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결코 만족할 수 없는 자임을 증명이라도 하듯 아담과 하와는 모든 것에 재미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자 동산 한가운데 있는 놀이기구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기 철조망으로 둘러쳐져 있고 출입금지라는 푯말이 붙어 있네요. 들어가면 죽는다라는 경고문과 함께 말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왜 그럴까요? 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하고 싶네요. 그래서 질문합니다. 죽는다고 하는데 정말 죽을까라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또한 생각합니다. 죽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서는 옆에 있던 하와에게, 곧 처음에는 빼빼로처럼 아름다운 몸매를 지니고 있었는데 에덴 동산의 온갖 맛집을 다 돌아다니는 바람에 통나무가 된 하와에게 묻게 됩니다. 여기에만 있으니 너무 재미없어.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죽는데 네 생각은 어때? 몸이 불때로 본 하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수밖에요. 그때 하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죽어도 좋아요 라고. 여러분, 죽어도 좋아요가 창세기에서부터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죽어서 좋아요가 사랑의 출발이라는 것을 알고 많이 놀랐습니다.
결혼은 죽는 것입니다. 아니, 뒤지는 겁니다. 무모하게도 죽음을 불사하고 죽음 속으로 직행하는 것이 곧 결혼입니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창세기를 공부하는 모양입니다. 결혼이란 안전한 보금자리를 떠나 죽음의 전기철조망을 뚫고 들어가는 것임을 잘 알고 아무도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으니까요. 하여 인구 절벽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하여 성경 공부를 시키지 말자고 이 연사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는 들어갈 방법을 생각하고 찾아냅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어찌 되었을까요? 들어갔는데 죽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다이가 다이가 아니었습니다. 죽음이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푯말은 약간 땅 속에 묻혀 있었는데 조금 뽑아보니 T자가 흙에 묻혀 있었습니다. 다이어트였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던 그 많은 여인들이 죽은 이유가 바로 과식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깨닫게 되죠. 통나무처럼 된 나의 몸매야말로 죽음보다 더 무서운 죽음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건은 여기서 막을 내릴게요. 드라마는 내일도 모레도 계속 이어질 것이니까요. 나도 먹고 삽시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너무 재미없습니다. 도덕 선생 같아서요. 요지는 같으니 내일 창세기를 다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똥구멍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똥구멍이 오늘 창세기에서 말하는 전기철조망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인간의 악을 상세하게, 그것도 너무나 상세하게 보도합니다. 그러나 악을 단죄하기 위하여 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비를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오히려 인간의 존엄함과 신적 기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여 우리가 깊이 들여다보고 묵상해야 할 것은 단순히 악이 아니라, 단순히 우리의 악행이 아니라 악을 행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의 존재에 놀라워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놀라는 것, 바로 그것은 우리를 만든 신에게 놀라는 것과 같기 때문에 바로 이 점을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